나이스게임티비.
피씨방이 아닙니다. 노트북방입니다. <laughs> 다나와 특별기획전, 이제는 노트북으로 게임한다. 오늘은 인텔의 게이밍 노트북을 가지고 저희가 특별 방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느 때와 마찬가지로 저는 빛돌 하강석 그리고 도양수 팀장님 모셨고, 어, 왼쪽에 어, 저희가 좀 방송에 사기를 쳤어요. 캐, 그 캐나다 소녀라고.
음, 어떤 색이요? 아,
솔직히 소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소녀 맞습니까?
아니요.
<laughs> 네, 스스로 이미 아니라고 하죠. 예, 오늘은 트리샤와 함께 특별히 방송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시청자분들께 먼저 이렇게 인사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트리샤입니다.
네, 아, 부끄러워서 그러는 거 쑥스러워요?
<laughs> 긴장 많이 돼서 <laughs> 말 못 하는 거예요.
네, 아, 지금 긴장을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그 인텔 그 게이밍 노트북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릴 건데, 그래서 이제 뭐 노트북과 관련된 얘기도 그렇고, 또 이제 트리샤 원래 지내던 캐나다 혹은 또 트리샤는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것까지 저희가 한번 같이 물어보면서 방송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또 신학기이기 때문에 예, 많은 분들 어떻게 보면 노트북도 필요할 때기도 하고 마침 구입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하니까는 저희가 오늘 어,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트리샤랑 이야기도 저희가 이제 제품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드리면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먼저 첫 번째 노트북, 아, 홈페이지 이벤트부터 안내를 해드려야겠네요. 홈페이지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함께 보실까요? 나이스게임티비 홈페이지에 보시면은 최적의 게임 환경이와 노트북 열전 블레스 게이밍 노트북 구매 이벤트, 예, 요, 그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께서 게이밍 노트북을 구매하면요, 블레스의 아이템을 마구마구 뿌려준다라고 합니다. 최고의 노트북, 어, 게이밍 노트북 이번 기회에 구매도 하시고 또 블레스의 아이템까지 가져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요. 직접 들러서 원하시는 노트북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름은 칠백 아이 파이브 Quad.
음.
아이, 굉장히 심플하고 간단하고 좋긴 좋은데 뭔가 무슨 의미인지는 절대 알 수가 없는 그런 이름이네요.
<laughs> 네네.
자, 일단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육천삼백 에이치큐 이 점 삼 기가헤르츠짜리 씨피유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 일구이공에 일공팔공의 풀에이치디 해상도를 지원하고 있고요. 램은 사 기가바이트, 하드는 일 테라바이트, 그래픽은 지티엑스 구오공 엠 이 기가바이트.
음.
두께 및 무게는 이 점 삼 킬로그램라고 되어 있는데 또 두께는 안 적어놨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이 점 삼 킬로그램이니까는 두께도 그 정도에서 감안하라.
항상 뭐 하나 빼놓네. 아. 그렇죠.
우리 전문가들이니까 시청자분들.
이런 느낌인 거고요. 지금 보고 계신 노트북입니다.
설마, 어, 저 손이 설, 설마 족발인가요? 아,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laughs> 네, 블레스를 파티 모집하고 있나요?
아, 놀랬어요, 깜짝.
뭘 던져놔 가지고 계속 제자리에서 점프만 하고 있어. 이거 너무 연출 아니에요 지금? 뭐 자연스럽게 좀 해보라고. 뭐, 뭐 이상한 데 떨어지겠어.
자살? 자살? 자살, 자살?
<laughs> 이분 게임 할 줄 아는 거 맞습니까?
아,
어? 네, 이거 검증해 봐야겠습니다.
허허.
윈도우 텐에 좀 최적화된 노트북인가 봐요.
그렇죠. 원래는 스카이레이크 제품들이 전부 다 윈도우 텐에 최적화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음.
이 제품의 특징은 오직 게이밍을 위해 탄생한 완벽한 조합! 최상의 윈도우 텐 환경을 제공한다. 전문 그래픽 작업도 오케이.
음.
워크스테이션급 퍼포먼스. 듀얼 쿨러 탑재로 높은 냉각 효과 보장이라고 써 있습니다.
써 있습니다.
자막 읽어보시면 돼요.
그렇습니다. 그 정말 궁금한 게 있었는데 요게 그 레노버 거잖아요.
음.
그럼 L E 예, 마지막에 브이오잖아요. 이거 뭐라고 읽어요?
Lenovo.
예?
Lenovo.
레노 레노 보 아니에요?
레노버 버.
레노버 아니고?
Vo.
보.
어, 보고.
보, 레노보잖아. <laughs> 왜 레노버라 그러는 거야?
지금 영어 학습 시간으로 바뀐 건가요?
아, 네, 정말 전 이게 항상 궁금했었어요.
음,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은 전부 다 레노보?
네. 레노보.
보?
레노보, 레노버.
레노 버?
Lenovo.
버? 보.
아, 거기, 거기서 거긴 것 같기도 하고요.
아, 희한하네.
이런 단어 없어.
아, 특별한 단어.
아, 그냥, 음.
아, 그냥 잡지끄레기.
음.
어, 세미. 아,
개 나온다,
아, 세미, 세미.
오케이. 난 이해.
개 나온다.
어, 세미.
어, 조심, 조심.
단어 다 나온다. Semi, pre,
갑니다.
음.
middle. <laughs> 어, hello 반반.
Ultimate 파. 도망가고 있습니다, 반반.
잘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힐 줄게, 힐 줄게요, 힐 줄게요.
오, 그래도 잘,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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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만 잡으면 돼요, 개.
아, heal.
그렇지, 개. 개 조심하세요.
이걸 깰 수 있겠는데, 그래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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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오, 그래도 깰 수 있겠는데, 진짜.
제발 깨주세요. <laughs>
Heal, heal, heal.
어?
오!
걔 한 번 정도 더 나오겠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슬슬 오십 퍼센트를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이스카르, 어, 죽나요?
여러분, 여러분 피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저 마나 없어요.
아, 갑자기 mana가 없답니다.
마나가 없습니다.
아, 만화 물량 없어?
아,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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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걔 안 나오나? 걔 안 나오면 이대로 깰 수 있고.
개 나온다, 개 나온다.
개 나왔다, 개 나왔다, 개 나왔어요, 개.
걔 나왔다. 자, 마지막 개 이것만 버티면 돼요.
이것만 버티면 됩니다.
힐.
이 개만 잡으면 됩니다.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오, 저 올리는 거 좋네.
오, 힐을 주고 있어요.
메이지 간 건가? 오.
처음에 시작할 때 한 번도 듣지 못한 힐을 주고 있어요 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아, 탱크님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탱크님.
힐러만 안 죽으면 돼.
음.
그렇죠.
탱크님 힐 줘야 돼, 힐 줘야 돼.
탱커 안 죽으면.
힐러가 mana가 없대요.
아우.
이제, 어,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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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오오, 바닥, 바닥.
바닥 바닥 바닥. 드디어
잡았다, 잡았다. 와.
잡았습니다. 오,
드디어
Heal, heal, heal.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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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이스카르.
이스카르, 오, 영가님.
아, 잡았지, 잡았지.
오,
잡았지.
이야, 아, 아, 힘드네요.
아유 힘들다. 와, 진짜 힘들었다.
야, 이거는 무슨 월챔 챔피언 한 거랑 똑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뭐, 이게 뭐라고.
그러니까요.
아, 저희 오늘 여러 가지 그 게이밍 노트북 여러분께 쭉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방금 플레이를 했던 거는 레노버, 한성컴퓨터, 에이치피 파빌리온, 에이서, 에이수스의 제품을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렸던 거였고요. 저희는 방송 마무리하기 전에 다시 한번 요 그 이벤트 여러분께서 참여하실 수 있는 프로모션 페이지 들어가시는 부분. 자, 저희는 그럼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학기에 집에서 뒹굴뒹굴 위험한 이불 밖으로 나가지 말고 게이밍 노트북과 함께 즐거운 신학기 맞으시고요. 이제 대학생분들 개강했으니까 더욱더 개강해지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재 개그인가요?
아니요? Dad joke.
네.
<laughs> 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Bye.
바이.